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좋은 아침입니다. 활기찬 하루가 시작이 됐는데요. 오늘도 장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연일 계속되는 불장에 아주 좋고요. 오늘도 뭐 상승 출발을 시작할 것 같습니다. 삼성전자가 또 이 퍼센트 넘게 급등을 하고 있고, 코스닥도 플러스로 출발을 하고 있어요. 오늘도 장이 좀 괜찮을 것 같습니다. 트럼프가 관세 이십오 퍼센트 차하고 의약품 뭐 이런 거에 십 퍼센트에서 이십오 퍼센트로 상승한다고 이렇게 얘기를 했지만, 하루 만에 또, 또 한국과 긴밀하게 또 협상을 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해서 오늘 지수도 뭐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좀 생각해야 할 부분이 있어요. 다들 아시죠? 이게 상승을 이어갈 때는 떨어지는 것도 생각을 해야 합니다. 지금 지수가 굉장히 많이 올라가지고 보시면 굉장히 많이 올랐어요. 이렇게 급격하게 올랐기 때문에 분명히 이거 떨어지는 것도 감안을 해야 해요. 코로나 때도 급격하게 상승을 했다가 큰 조정을 보였잖아요. 이만큼. 이게 벌써 일 년 보시면 일 년 반, 한 일, 약 일 년 반을 하락을 했잖아요. 칠 개월, 팔 개월 만에 이만큼이 올라온 거예요. 많이 올랐죠. 조금 하락에 대한 대비들을 조금씩 하셔야 됩니다. 하락에 대한 대비는 뭐죠? 하락에 대한 대비는 뭐가 있을까요? 그렇죠. 어, 수익 나고 있는 것을 어느 정도 이제 수익 실현을 좀 하면서 예수금을 늘려놔야 됩니다. 예수금을 늘려놔야지, 어, 하락을 했을 때 그 밑에서 이제 수익 실현한 그 예수금으로 다시 또 이제 좋은 자리에 온 종목들을 다시 매수를 해야 되는 거죠. 그렇게 했을 때 우리는 성공하는 주식 매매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장 시작하기 일 분 전입니다. 오늘도, 어, 여유로운 침착한 매매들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케이지 모빌리티 한번 들어갈게요. 하나가 체결이 안 됐네. 이브이 첨단 소재. 필에너지 됐고, 케이지 모빌리티 예스 두 개, 일 점 팔 퍼센트, 일 점 일구 퍼센트. 혹시 또 내려오면 잡을게요. 필에너지, 케이지 모빌리티. 케이지 모빌리티는 걸어놨고, 이브이는 취소하고, 필에너지를 음, 루닛 오늘 하단 추세를, 아니 상단 추세선을 돌파하네요. 일 년선하고 같이. 이거 좀 의미가 있습니다. 이거는 미리 사놨기 때문에 단타로 안 들어가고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필에너지 조금 빠져줬는데, 음, 오공에 한 번 더 들어갈게요. 오공. 오공에 더 들어가고, 그래서 한 번 더 사고, 오늘 딱 이렇게 두 번만 살게요. 삼칠이삼 이거하고 삼칠이삼 이렇게 두 개. 오늘 케이지모빌리티, 필에너지 이거 갖고 둡시다. 아, 현대바이오 보소. <laughs> 재무는 쓰레기인데 거기서 이렇게 삼각수렴을 돌파를 하더니 이렇게 날아가 버리네요. 무슨 이슈가 있는지. 아, 분석은 좀 해놨, 해놨는데 좀 들어가기가 좀 그랬어요. 좋은, 좋은 자리여서 분석까지는 해놨는데 어쩔 수 없죠.